남성확대수술 완치의 개념 2편. 보통 피부를 봉합 후 상처 부위가 잘 아물어 물이 들어가도 상관없다면 완치라 하지만 성기확대 수술의 완전한 완치는 생착입니다. 동종진피를 녹는 실로 고정한 후에 음경 피부가 진피의 위로 덮이는데 음경 피부면과 음경 몸통에 고정된 진피의 면이 완전히 달라붙어 있어 공간 없이 밀착되고 접착되어야 부작용이 없이 안전하게 생착되고 완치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피부 접합 부위만 붙으면 완치라고 말하는 의사들이 있는데 정작 중요한 진피의 밀착과 접착 및 내부 조직의 완치를 체크하지 않는 의사들이 너무 많아 우려스럽습니다. 더마본드라 하여 간편한 피부 봉합과 실밥 구멍이 없어 물이 닿아도 되기에 수술 후 병원을 방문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결국 더마본드를 사용하는 의사나 병원들은 피부에 동종진피가 잘 붙어 밀착되었는지 확인하지 않고 중요한 성기확대 수술 완치의 핵심인 생착을 무시한 처사입니다. 3편에서 계속됩니다.